1. 나눔과 관련된 글을 읽고 의견 말하기. 우리들의 재능 기부로 행복 바이러스 전파해요. 아직까지 우리 사회에서 노인은 수혜자이고 보살펴야 할 대상이라는 인식이 강하다. 하지만 최근에는 은퇴 후에도 여전히 건강하고 경제 및 지식 수준이 높은 실버들이 늘어나면서 자원봉사 활동을 희망하는 비율이 점차 증가하고 있다. 실버 자원봉사는 그들이 쌓아온 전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이며 지역 주민에게 다가감으로써 실버에 대한 인식 전환과 권익 개선, 노후의 보람된 생활 등 다양한 의미가 있다. 이번 호에서는 뜨개질 봉사로 이웃 사랑을 나누는 마실봉사단과 우리 지역의 다양한 실버 봉사활동을 소개한다. 매주 월요일 오후 2시 대화노인종합복지관에서는 사랑의 뜨개질을 하는 실버 자원봉사단의 활동이 이어지고 있다. 이들은 복지관에서 준비한 털실로 모자, 목도리, 발토시, 조끼, 수세미 등을 뜨개질하고 때로는 직접 독거노인, 한부모 가정, 소년, 소녀 가장 등을 찾아 전달해 주는 등 재능기부를 통한 이웃사랑을 펼치는 마실봉사단이다. 마실이란 이름은 실을 뜻하기도 하는데 이웃에 놀러간다는 마실의 의미를 담아 지은 것이라고 한다. 이름대로 지난 월요일 오후 복지관 내 사무실에 모인 단원들은 코바늘에서 잠시도 눈을 떼지 않고 한 코 한 코 뜨개질에 여념이 없었다. 가만히 있어도 땀이 흐르는 복더위에 복지관을 오가는 것도 힘들 텐데 하지만 이들은 한 목소리로 그전에는 집에 혼자 있으니 많이 외로웠는데 모임에 나와 친구도 사귀고 새로운 뜨개 방법도 배우고 내가 만든 뜨개 용품이 봉사활동을 통해 뜻깊은 일에 사용되니 이처럼 보람된 수가 없어요 라고 입을 모은다. 단원들이 뜨개질뿐만 아니라 직접 전달하는 것도 의의가 있어 독거 어르신들과 아이들을 찾아 나서기도 하는데 그때마다 참여한 다른 단원들이 많은 것을 느끼고 돌아온다고 한다. 뜨개질이야.
어릴 때 엄마 어깨 너머로 배우고 학교 수업 시간에도 했잖아요. 우리 어릴 적엔 물자가 부족해 털실을 풀어 다시 짜 입기도 하고 우리 애들 어릴 적엔 뜨개질로 장갑, 목도리는 물론 속내의까지 짜서 입혔으니까 우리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거지. 게다가 부지런히 손을 놀리니 치매 예방에도 이보다 좋은 게 있나. 가진 재주로 다른 사람에게 따뜻함을 전달해 주니 얼마나 좋아요. 여전히 코바늘을 꽂지 않은 채 바쁘게 손을 움직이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손. 마실봉사단. 이들은 앞으로 뜨개용품 제작 및 전달뿐만 아니라 방문 뜨개질 교육, 서비스 제공, 전시회 및 알뜰바자회 참여 등 뜨개질과 관련한 다양한 활동에 참여할 예정이다.